어, 십칠 반 봉다리 사랑방 개소식이 진행되고요. 그 다음 현판 제막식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엄마하고 아들입니다. 네, 이 두 분이 저희 십칠 반 봉다리 사랑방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늘의 특별 네, 방송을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봉다리 사랑방 공간 조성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과 또 노력이 있었을 듯한데요. 혹시 이와 관련돼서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의견들을 수렴하고 이 계획을 세워서 하기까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다양한 의견들을 이렇게 모아서 반영을 해서 설계를 완료했고요.
네. 네.
비품 구입비가 부족했는데 에, 저기 남구청하고 남구의회, 광주시, 광주시의회에 이렇게 좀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이런 훌륭한 자리를 지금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더 하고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봉다리 사랑방은 어떤 방식으로 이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우리 위원장님의 생각과 비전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주민하고 학생들이 참여하는 운영위원회를 먼저 만들어서 계획을 세울 것이고요.
네. 네.
이 계획을 세워가지고 주민에 의한 주민을 위한 그런 공간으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속적인 바-, 마을 방송을 송출해갖고 공유하는 카페로 만들 것이며 자원봉사 캠프 등 마을 사업 활동을 여기서 다 의논하고 여기에서 어떤 교육 같은 것이 많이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하고요.
어,
문맹퇴치가 글을 몰라서 문맹퇴치가 아니고 배우려고 하지 않는 그런 게 문명퇴치랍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는 뭐야 요람에서 무덤까지 뭐 그 사회복지 차원이 아니고 평생교육 차원에서 음, 가시는 그 순간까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네네.
그래야 생각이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트렌드로는 저는 평생교육 쪽에 그 관심이 좀 많아가지고 그쪽으로 유도하는 그런 교육의 장을 마련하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음.
자, 지금까지 봉다리 마, 어, 십칠 반 봉다리 사랑방 개소를 위한 특별 방송이었고요. 지금부터 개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봉선 이동 배호덕 주민자치위원장님, 위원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십칠 반 봉다리 사랑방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한번 해주세요. 박수. 다음은 봉선 이동 새로 오셨죠? 멋진 우리 봉선 이동 동장님의 사업 경과 설명이 있겠습니다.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봉선 이동장 김경희입니다. 아, 십시일반 봉다리 사랑방 조성사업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일 광주광역시 주관 마을공동체 커뮤니티 공간 조성 사업에 응모하여 삼월 이일 사업 시행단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귀일원에서 모든파크 삼 차 아파트 상가 이곳 지하층을 오 년간 무상 사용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구일 귀일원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후 마을 계획단 운영과 주민회의를 통해서 디자인 설계를 마쳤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사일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삼일까지 커뮤니티 공간에 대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어, 올해 삼월 십구일 주민의 의견을 모아 커뮤니티 공간을 십시일반 봉다리 사랑방으로 작명하였습니다. 오늘 개소식을 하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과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감사패 사회복지법인 귀일원 대표이사 오세휘 귀하께서는 봉선이동 십실반 봉다리 사랑방 공간을 오 년 무상으로 제공해 주심으로써 주민소통과 마을공동체 형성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고마운 뜻을 전하고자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봉선이동 주민자치위원 일동. 환하게 한번 웃어주십시오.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배호덕 주민자치위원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문을 여는 봉다리 사랑방은 이현필 선생의 십시일반 나눔 정신을 계승하고 확산하기 위해 사업비 팔천만 원을 들여 백삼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주민과 학생을 비롯한 기관, 단체가 얼굴과 어깨를 맞대고 살기 좋은 봉선 이동을 만들기 위한 공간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청소년들은 마을이 학교이고 학교가 마을이라는 슬로건 아래 자신이 가진 재능을 마을 주민과 나누는 재능기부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청년들이 운영하는 봉다리 마을 방송은 동네 이모 저모 사업을 전파해, 전파에 실어 전국 각지로 흘러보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을 계획단과 소통방 운영 등의 주민 워크숍을 통해 마을의 소소한 갈등을 마을 안에서 그 해답을 찾는 마을 민주주의 사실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어, 이상으로 개소식의 일부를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는 간단하게 위에 몇 분들이 올라가셔가지고 현판 제, 어, 현판 개, 제막식이 있습니다. 앞쪽으로 나와주셔서 전체 같이 응원 한마디와 사진 한 장, 네, 기념, 기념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디어 사업도 엄청 치열했는데 됐잖아.
이것으로 봉다리 사랑방 개소식을 마치겠습니다.